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방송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아침장이 시작하기 전인데요. 일단 비트코인을 먼저 좀 볼게요. 비트코인을 보면 진짜 솔직히 좀 우려를 많이 했는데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여전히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박스권 유지를 계속하고 있는 추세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5,300만원 선까지 무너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우려에서는 조금 벗어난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안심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여전히 파월 장관의 이제 연설을 좀 기다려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상황이 되기까지 또 9월이 넘어가기까지 좀 보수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는 주요 코인들을 구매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원화시장에 보면 주요 코인들이 아닌 다른 알트코인들이 지금 좀 오르는 모양새를 좀 보이는데, 이렇게 오르는 코인들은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예. 무너질 때도 또 심하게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굳이 이런 위험을 조금 더 먹겠다고 굳이 이런 위험들을 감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일 안 들어가면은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내가 좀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런 묵직한 코인들 위주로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오늘 내일 정도 좀 보고 있는데, 일단 제가 가장 관심 있는 코인은 에이다와 리플이에요. 에이다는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 때문에 그렇고, 리플은 이제 소송 이슈가 있죠. 소송 이슈가 좀 끝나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또 폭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내일이나 모레경에는 리플을 좀 매수를 하려고 지금 타이밍을 좀 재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성장이 좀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더 리플이 좀 가격이 좀 다운되기를 좀 바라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리플은 확실히 좀 매력적인 투자 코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도지코인은 정말 너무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계속 하락을 해서 좀 걱정이 좀 많이 좀 되는데요. 지금 차트상으로는 도지코인은 계속 지속적인 하락이 좀 예상이 됩니다. 결국에는 도지코인이 이슈가 나와야 돼요. 예, 묵직한 이슈가 나와서 도지코인의 반전이 좀 일어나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이제 아침장이 시작이 됐죠. 예, 아침장이 시작이 됐는데 일단 전체적인 장세를 보면 여전히 장세가 좀 불안불안해요, 여러분. 그래서 좀 여전히 보수적인 투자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제일 먼저 비트코인의 행방을 좀 눈여겨봐야 돼요. 비트코인이 영 힘을 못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그렇지만 만약에 오늘 또 반등에 성공을 해서 5,800만원 선까지 좀 확보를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서 이제 조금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오늘 과연 어떻게 될지 좀 더 좀 기대를 좀 해봐야 되고요. 일단 지금까지의 흐름은 그나마 다행이다. 좋다는 건 아니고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역시 비트코인처럼 같이 중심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요. 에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등할 때마다 좀 팔아야지 되는데, 기존에 이미 올라놨던 게 있어서 좀 지속적인 어느 수준까지는 지속적인 하향세를 좀 기록하지 않을까 싶고요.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리플은 생각을 해둬야 될 게 매수 타이밍을 사실 리플은 좀 잘 잡아야 돼요. 벌써 9월 20일에도 이제 리플 CEO에 대한 이슈가 있죠. 또 20일인가요? 그 계약 기간이 종료되고, 그 다음에 정확한 날짜는 제가 까먹었는데 9월 말인가에 리플의 그 또 뭐 해명 시간이 있어요. 예. 그 시간이 있고, 소송이 완료되기까지는 뭐 한 10월, 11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리플의 코인베이스 상장 이슈, 예, 그런 것들도 좀 남아 있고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을 사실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리플이 조금 더 떨어져 주기를 사실은 바라고 있어요. 예, 그때 좀 죽고 싶어서요. 그래서 그 주술 때도 뭐 내일부터 한, 제 생각에는 내일하고 모레까지 좀 하락을 한 다음에 좀 주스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때 주술 때도 그냥 한 번에 다 줍는 게 아니라 약간 분할 매수식으로 들어가서 30% 먼저 줍고, 그 다음에 더 떨어지면 나머지 30% 줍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떨어지면 나머지 완전 다 줍고, 이런 방식의 포지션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플은 앞전에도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박스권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선을 넘는 거, 박스권 수치 1256에서 1355 요 사이를 왔다 갔다 거리는 거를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또 요 박스권에 1250 정도에 나오면 한번 주워볼 만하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역시 비트코인이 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관련된 메인 코인들, 에이다, 이더리움, 도지코인 쭉쭉쭉쭉 다 지금 떨어지고 있죠. 상대적으로 이 알트코인들이 지금 증가되는 형국이 보이고 있는데, 이 알트코인에 지금 투자한다는 건 너무 위험해요. 조금 더 먹으려고 알트코인에 투자하다가 큰 낭패를 볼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투자를 아예 안 하면 안 했지, 괜히 이런 알트코인들 오른답시고 뭐 따라간다거나 또는 너무 위험하게 차트만 보고 진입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가능성이 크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번 주 벌써 17일 금요일인데요. 이제 파월의 발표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곧 다음 주가 좀 정점을 좀 찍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이후에는 좀 매수를 하는 방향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도 리플을 내일 오후경의 장세를 보면서 늦으면 일요일 오후, 조금 빠르면 일요일 오후, 늦으면 월요일 장 시작될 때는 리플을 좀 구매를 좀 할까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이런 플랜들을 좀 잡아두시는 게 뭔가 투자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급등하는 룸 네트워크, 뭐 헌트, 뭐 이런 코인들에 요 조금 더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굉장히 낭패를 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염두에 두세요. 지금 이렇게 오르는 것들은 다 작전 코인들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정코인 투자를 하시려면 이런 지금 메이저 코인들을 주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코인 투자가 성공 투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거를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